엑스포츠뉴스 김혜나 기자, 에게스 인터뷰에 이어 걸그룹 명가 SM엔터테인먼트, 이하에스엠의 자존심이자 사 세대 대표 주자로 활약 중인 그룹 에스파, 에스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된다. 에스파는 탄탄한 기획력과 참신한 기술력 등을 기반으로 글로벌 성장을 이어왔으며 그들의 next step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에스파, 지젤, 윈터, 카리나, 닝닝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에스엠의 새로운 걸그룹으로 공개되어 글로벌 음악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메타버스 세계관을 통해 대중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며 주목받은 에스파는 블랙 맘바, 블랙 맘바, Next Level, Next Level, 새비지, 새버지, 걸스, 걸즈, 스파이시, 스파이시, 드라마, 드라머 등 다양한 곡을 발표하며 성장해왔다. 엑스포츠뉴스는 최근 서울 성수동 에스엠 사옥에서 원 프로덕션 장샛별 리더와의 인터뷰를 통해 에스파의 음악적 방향성, 커리어, 그리고 미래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장 리더는 이천십오 년부터 에스엠의 담당자로서 활동하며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협업한 경험을 갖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태민 솔로 앨범에 참여한 경험이 특별하게 남아있다고 전했다. 탄탄한 경력을 갖춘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경험을 통해 아의 역할과 중요성을 깨닫게 된 장 리더는 에스파의 세계관, 앨범 기획, 타이틀곡 및 수록곡 선택에 대한 노력을 통해 그룹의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다. 에스파가 다른 그룹들보다 더 많은 곡을 선보이며 세계관을 구축했고 좋은 곡을 수급하고자 노력했다는 그의 말은 에스파의 뛰어난 음악성과 기획력을 강조하고 있다. 장 리더는 에스파뿐 아니라 여러 걸그룹들이 함께 성공하는 것을 기뻐하며 서로의 인기와 활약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라고 언급했다. 그는 에스파의 콘셉트가 독특하게 느껴질 것이며 이를 통해 사 세대 걸그룹 대전 속에서 특별한 존재로 인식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에스파가 지금까지 명확한 콘셉트와 독보적인 세계관으로 사랑받아온 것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통해 그들의 역사를 쓰려는 의지를 밝히고 있다. 이에는 영어 곡 발표와 리메이크된 히트곡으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입지를 확장하는 방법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러한 도전에 대한 고민과 기대가 담겨 있다. 장 리더는 해외 음악 시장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곡을 선보이면서도 에스파의 독특한 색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내 음악 팬들의 이해를 얻고자 노력하고 있다. 특히 시대유감 리메이크의 예시를 들며 에스파가 가진 색을 살리면서도 전 세대에 사랑받았던 곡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과 기대를 나타냈다. 마지막으로 장 리더는 에스파가 지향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좋은 노래라고 강조했다. 좋은 노래가 있어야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앨범을 내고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또한 좋은 노래를 통해 아티스트와 팀원들 간의 소통과 협업이 가능해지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힘을 얻게 된다고 덧붙였다. 장 리더는 앞으로도 에스파뿐 아니.